안녕하세요. Postbiotics 넘버원 회사 베름의 대표 한권일입니다. 자동차 시장을 보시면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전기 자동차로 파괴적 혁신이 일어났으며 거기에 일 등 기술력으로 게임 체인저가 된 회사가 테슬라가 되겠습니다. 현재 biotics 시장에서도 프로바이오틱스 시장에서 postbiotics 시장으로 파괴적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괴적 혁신의 일 등 기술력으로 각광받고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회사가 바로 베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postbiotics는 어떤 것인지 되게 궁금하실 텐데요. Postbiotics는 사 세대 biotics로 불리고 있습니다. 일 세대 biotics는 우리가 잘 아는 프로바이오틱스 시장이 되겠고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살아서 장까지라는 개념으로 해서 우리 장에 도움을 주는 살아있는 유산균을 보내는 게 프로바이오틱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일 중요했었던 거는 encapsulation 기술들이 중요한 게 되겠는데요. 이중 캡슐, 삼중 캡슐로 장까지 살아서 보내는 게 핵심 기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과학이 발달되면서 우리 장내에 뭐 삼십 조에서 백 조나 되는 장내 세균이 우리 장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요. 백억 마리 정도 먹어가지고는 큰 효과가 없을, 없고 또 살아있는 균을 우리 장에 정착시키는 것이 어렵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세대 biotics로 나온 것이 우리 장에 이미 살고 있는 좋은 유산균들의 먹이를 주자라는 것이 나와가지고요. 그게 이제 이 세대 prebiotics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세대는 아, 그러면 프로랑 pre랑 같이 먹는 게 가장 좋은 게 아니야? 라고 해서 나온 개념으로 해서 두 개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이제 synbiotics가 되겠고요. 지금 각광받고 있는 것이 biotics의 다음 단계라고 하는 postbiotics가 되겠습니다. 이 postbiotics는 유익균들이 만들어내는 부산물이라든지 유산균, 사균체 등을 이제 postbiotics라고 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우리 몸에 들어가서 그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되고 백혈구의 영양성분이 돼서 백혈, 면역을 활성화시켜주는 작용을 하는 것이 postbiotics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이 분야가 지금 사 세대 biotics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저희 베름은 마이크로바이옴 유래 postbiotics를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는 회사로요. 약 삼십 년 동안 이 분야만 전문적으로 연구한 회사가 저희 베름사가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postbiotics는 왜 지금 각광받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세 가지 특징 때문에 postbiotics는 각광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이프티, 안전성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효과성, 세 번째는 가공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안전성 하면 어, 프로바이오틱스는 안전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프로바이오틱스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면-, 아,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한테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화기내과 교수님들은 본인들의 중환자들한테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제공하지 않고 있는데요. 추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프로바이오틱스도 살아있는 균이기 때문에 이 살아있는 균이 우리의 장에 들어가서 잘못해서 장에서 흡수가 되면 패혈증이나 폐독성으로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프로바이오틱스 법규는 점점 강화되고 있는데요. 근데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안전하기 때문에 환자식이라든지 경관 유도식에도 제품이 포함되고 있고요. 저희 보시면은 대웅제약이나 매일유업에서 만드는 경관 유도식에서도 저희 베름의 포스트바이오틱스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환자들한테도 활용할 수 있을 만큼 안전한 게 포스트바이오틱스의 강점이 되겠고요. 저희 보시면 네이처 관련지에도 보시면 프로바이오틱스에 비해서 Inactivated bacteria, 포스트바이오틱스의 강점으로 첫 번째로 꼽고 있는 것이 안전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효과성이 되겠는데요. 효과성은 프로바이오틱스 논문 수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많아지면서 이 시장이 커지고 안전, 그 많은 효과가 있다는 게 밝혀지고 있는데요. 지금 포스트바이오틱스도 보시면 점점 점점 논문 수가 많아지면서 거기에서 강조, 그 효과성이 입증되고 있는 분야가 포스트바이오틱스가 되겠고요. 여기에 에스씨아이급 논문 스물세 편을 가지고 있고 확실한 연구 결과를 갖고 있는 것이 저희 베름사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프로바이오틱스에 비해서 포스트바이오틱스는 열과 산의 영향이 없기 때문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제품에 뭐 분말 제품, 액상 제품, 멸균 제품, 여러 제품에 활용 가능한 것이 포스트바이오틱스의 강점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이천이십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희는 유산균 사균체라고 해서 영업을 해왔었는데 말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사균체라는 억양 때문에 영업하기, 영업하기가 너무 어려웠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 아이에스에이피피에서 유산균 사균체를 바이오틱스의 다음 단계라고 하는 포스트바이오틱스라고 하는 이름이 명칭이 정해지면서 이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고요. 관심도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보시면 구글 검색량도 보시면 이천십구 년에 오백 건 정도밖에 되지 않았었던 것이 전 세계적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칠천 건 넘어가고 지금은 만 건 이상 검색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유럽의 리뷰를 보시더라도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거의 영에 가까웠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서 만 삼천 건 이상 리뷰가 쌓여지고 있는 것이 바로 포스트바이오틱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 리서치 기관에서도 postbiotics에 대한 리서치들을 발표하였는데요. 보시면 제품 시장은 백삼십구억 달러까지 이천이십구 년에 시장이 형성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천삼십일 년에 원료 시장은 삼억 불까지 커질 거라고 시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글로벌 리서치 기관에서 이 글로벌 postbiotics 시장을 선도해갈 key market player를 뽑았는데요. 한 열다섯 군데 정도를 뽑았는데 이 열다섯 군데 안에 당당하게 선정되어 있는 회사가 저희 베름사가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코리아 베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작년까지는 회사명을 코리아 베름이라고 했다가 작년에 회사명을 바꿔서 베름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글로벌 키 플레이어 안에 선정된 회사가 저희 베름이라고 자신 있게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저희 베름이 글로벌 top player에 선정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연구소 및 공장에서 저희는 연구개발부터 생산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한 게 저희 베름사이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바이오 기업의 핵심 역량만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바이오의 기업의 핵심 역량은 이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좋은 물질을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좋은 물질을 확보하고 있느냐가 그 기업의 첫 번째 핵심 역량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무리 좋은 물질이 있더라도 그 물질을 안전하고 경제적으로 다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중요하겠습니다. 근데 저희 베름은 좋은 물질을 삼십 년간 연구를 통해서 에스씨아이급 논문을 스물세 편 이상 가지고 있는 회사가 저희 베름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논문과 연구만 끝난 것이 아니라 scale-up을 완료해서 뒤에 보이시는 공장에서 그람당 칠조 오천억까지 고농도로 경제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회사가 저희 베름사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을 토대로 저희는 글로벌 top player가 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기술, 기술 신용평가를 저희가 받아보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당당하게 티 투 등급, 매우 우수한 등급으로 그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베름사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의 목표를 가지고 회사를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앞에 보셨던 연구소 및 공장에서 저희의 좋은 postbiotics를 안정적으로 생산해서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걸 일 차 목표로 했고요. 이 단계는 건강기능식품 개별 인정 및 건강 그 임상시험을 통해서 효능 효과를 입증하고 저희의 베름의 postbiotics의 가치를 높인다. 그리고 삼 단계는 항암 연구를 통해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까지 진행한다는 목표로 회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베름은 스테이지 투로 그 임상을 통해서 회사의 가치를 높여가고 있고요. 보시면은 stage one은 저희는 mission complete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공장에서 안정적으로 원료를 생산하고 있고요. 저 공장은 지엠피 인증, 해썹 인증, 할랄 인증, 국제 안전성 인증인 에프에스씨 이만 이천, 그 다음에 미국의 에프디에이 공장 인증, 공장 등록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저기에서 안정적으로 생산을 해서 현재 이백여 브랜드에 저희 포스트바이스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는데요. 우측에 보이시는 모든 제품에 저희 포스트바이스가 함유된 제품들이 생산되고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런 전략을 가지고 저희는 회사를 성장하고 있는데요. 현재 매출은 아직은 미미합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원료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원료 매출은 누적해서 점점 점점 증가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한 개 회사의 사례를 보-, 가지고 왔는데요. 처음에는 뭐 미미하게 매출이 됐었지만 한 개 제품에 들어가던 것이 두 개 제품, 세 개 제품, 지금 열일곱 개의 제품에 들어가면서 매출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희의 사업 전략을 보고 현대코퍼레이션홀딩스, 예전 이름은 현대종합상사가 되겠는데요. 저희의 제-, 이런 원료 영업을 글로벌하게 함께 진행하고 한국의 포스트바이스 일 등 기술을 글로벌에 함께 진출하는 에스아이 투자로 작년에 베름에 오십억 원 정도를 투자하셔서 저희와 함께 글로벌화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현재 유럽의 비타메드라는 회사와 삼십만 유로 계약을 시작으로 팔 개국의 수출을 계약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의 우수한 원료 판매사와는 삼 년간 저희 포스트바이스를 전문 유통하는 것으로 천만 불 유통 계약을 협의 중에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글로벌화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회사가 저희 베름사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작년 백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한 금액을 가지고는 연구 인력을 확장해서 연구 역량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임상 연구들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화를 진행해서 지금 이십여 개국과는 협상 중에 있고 지금 팔 개국에는 계약을 완료해서 수출 중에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장을 지엠피 공장으로 인증을 완료하였고요. 그리고 기술 등급 티투로 기술을 점점 높이고 있는 회사가 저희 베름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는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 사업도 함께 하고 있는데요. 사실 작년에 투자 유치할 때만 하더라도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 사업은 너무 이르다라고 이야기 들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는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저기 보이시는 신촌 세브란스 병원의 소아소화기내과 교수님이신 고은 교수님이 크론병 환자에게 처방한 결과 좋은 결과를 얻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가지고 국가과제를 지원하셔서요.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 사업으로 백오십억을 유치를 하셔서 저희 저희 그람당 칠조 오천억의 포스트바이오틱스로 크론병 환자들에게 백오십 명 대상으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 임상실험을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가 효능이 있는지를 지금 검증하고 있는데요. 좋은 효과가 있다라고 어, 피드백을 듣고 있고요. 이 결과는 이천, 이 결과는 이천이십육 년에 나올 예정이며 저희 베름사는 이천이십육 년 상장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저희 베름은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플랜 A는 글로벌화를 통한 매출 상장이 일 번 목표가 되어 있고요. 만약에 매출 상장이 안 되-, 안 되더라도 plan B로는 기술평가 상장도 가능한 회사가 저희 베름사입니다. 저희와 비교할 수 있는 회사는 한국 내에는 뭐 대표적인 회사가 지놈앤컴퍼니가 되겠는데요. 지놈앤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 사업으로 해서 매출은 거의 오억 정도밖에 되지 않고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삼백억 정도 되는데요. 그렇지만 회사 가치는 상장할 때는 일조까지 갔었던 회사가 되겠습니다. 영업 손실이 크지만 회사 가치가 높은 이유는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가 현재 가장 각광받고 있는 치료제 사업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가 개발되었을 때 그 시장 가치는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베름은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도 가능하면서 매출 일반 식품과, 일반 식품과 건강기능식품으로 매출도 견인할 수 있는 회사가 저희 베름사로서 안전하면서 미래도 볼 수 있는 회사가 저희 베름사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포스트바이오틱스는 프로바이오틱스가 갖지 못한 안전성, 효과성, 가공성을 가지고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에서부터 일반 식품, 화장품, 사료, 다양한 제품에 가-, 적용 가능한 게 포스트바이오틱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괴적 혁신으로 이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글로벌 키 플레이어가 베름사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질문 많이 받는 것 중 하나가요. 아, 그러면 베름 포스트바이오틱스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다는 것도 알겠고 베름도 글로벌 넘버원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겠는데 그러면 베름의 피어 그룹은 어떤 회사인가 많은 질문을 받았었습니다. 여기에서 저희와 비교할 회사들이 크게 없었는데요. 올해 칠월에 글로벌 키 플레이어로 선정됐던 업체 하나가 엠 앤 에이 된 건이 있었습니다. 어데오 바이옴이라는 회사인데요. 글로벌 top 원료사인 디에스엠이라는 회사가 이 어데오 바이옴을 인수했는데요. 사천오백억에 인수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각광받고 있고 그만큼 인정받고 있는 분야가 이 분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건강을 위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에 선두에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저희 베름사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